네, 안녕하세요. 에드워드 권입니다. 오늘 첫 촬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또 파트너가 있습니다. 같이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생각하다가 아침 식사를 먼저 한번 줘보면 좋을 것 같아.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 be
사랑한다고 귓가에 속삭여요. 두 눈을 감고서 Good morning heaven with you.
어머, 이게 뭐예요, 세상에.
만들어서
아, 세상에.
어떻게 마음에 들어요, 상미 씨?
제가 앉자마자 가장 감격한 건 뭐냐면 제가 먹어본 새송이 가운데 이렇게 그릴 자국이 선명한 새송이는 처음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우선 식사하시죠.
네.
Oh, yeah. I love you more than I can say.
듣던 대로 진짜 잘 드시네, 우리 상미 씨.
아, 근데 셰프님 오늘 저희 여기서 만나서 어디 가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가죠. 오늘 조금 멀리 갈 거예요.
어디 가요, 저희 오늘? 아세요?
비밀.
아, 비밀이세요, 세상에.
비밀. 약부터 먼저 주고
약간 지금 되게 좋은데요. 약간 두려움이 한 15.5% 정도 있거든요. 오늘 어딜 가는 거지?
가서 보시면 우선 제 차로 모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출발!
출발.
출발은 했는데 약간 저 약간
어디로 끌려가는 듯한.
<laughs> 보싸 느낌?
그냥 가르쳐주면 재미가 없고 퀴즈를 내겠습니다.
네. 아, 퀴즈.
퀴즈. 구워서도 먹고 삶아서도 먹고 볶아서도 먹고 쪄서도 먹을 수 있다.
뭐 삶아 볶아 쪄서요?
쪄서도 먹을 수 있다.
뭐지? 시금치?
옥수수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시금치는 볶지 않는구나.
감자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감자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네, 저 감자 생각했었어요. 아, 뭐지?
뭐냐면
네. 고구마요? 고구마!
저 태어나서 고구마 밭 처음 와봐요.
야, 정말 어마어마하네.
고구마 밭이 주는 느낌이 있네. 이 보라색의 힘이 주는 느낌. 고구마 작업하고 계시는구나. 우와.
고구마, 개고구마, 금고구마예요.
금고구마!
이거 봐, 이거
야.
제가 봤을 때 황금 고구마가 아니라 무슨 장단지 고구마예요.
<laughs> 아니, 진짜 이게 사이즈가.
아, 이게 어떻게 고구마예요.
아니, 진짜 상미 씨 얼굴만 해요, 진짜.
세상에. 아이, 참, 또 그런 비교 좋아해요, 제가.
아, 예. 아니, 근데 어머니 괜찮으시면 저 이거 하나만 먹어봐도 돼요?
국회 칼로 깎 뭐라 칼 좀 당기지 뭐 날 못 깎으면 나는 못 깎.
아니, 아니요. 그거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아니. 칼 주시면 깎죠.
칼 있으세요?
일을 해야 되는데 뭐 못 깎.
칼 있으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laughs> 이게 좀 흙이 좀 묻어 있어서 흙을 털고.
<laughs> 네.
처음에는 좀 퍽퍽하다는 느낌이 있는데
네. 저는 먹어보니까요, 고구마는 역시 쪄먹는 게 제일 맛있다.
쪄먹는 거 그냥 구워 먹는 거. 근데 그러니까 구워 드셨죠?
<laughs>
제가 봤거든. 흔적이 있더라고.
그때 와야 먹자니.
그때 왔어야 되는데.
그때 와야 되는데.
그 다음에 너 언제 구워 드시려고, 어머니?
어이, 참.
이거 또 올라고 안
안 돼.
아니, 어머니들
갈게요.
안 가르쳐 주시.
일하시면서 뭐 좀 안 드세요? 이거? 어머니 새참 같은 거 좀 안 드세요? 아니, 어떤 새참을 드실까?
솔직히 말씀,
고구마 밭에서. 이게 뭐야?
이게 새참이에요?
세상에, 우와, 이게 뭐예요? 아니, 근데 고구마로 만든 빵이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이게 다 고구마 들어간 거죠?
다 고구마로 만든 거예요.
그거 뭐, 알아서 뭐. 빵?
보통 일반적으로 빵 먹으면 당분이 많이 입에 이렇게 남는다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거의 깔끔하게 씻어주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피부가 좋으신가? 예?
근데 다 피부 좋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고구마 빵만 있을 게 아니라 그러면 고구마로 만드는 음식도 좀 있지 않을까요?
어머니,
집에서 보통 고구마는 뭐 해서 드세요?
반찬 쫄아 반찬 대 먹고.
아, 감자처럼 조림으로
아, 감자 같은 거 넣고 조림해서
그냥 고는 맛있어.
드시고.
드시고.
뭐 튀김도 해 먹고 뭐 그래.
그쵸, 그쵸. 찌기도 하고 튀김도 하고.
여기서 혹시 요리 잘하시는 어머니 계신가?
거지 뭐 나만 안 배운다면 뭐 다 거지.
아, 고구마 요리는 우리 저희 어머님이 잘하세요.
네.
어머님께서요?
아, 진짜요?
아, 숨은 고수가 계셨어. 그러니까.
아, 그럼 사장님 잠깐만 앉아보세요.
<laughs> 아니, 어머니께서 고구마 요리의 고수시다.
야,
저희가 가도 괜찮겠어요?
예, 한번 연락 한번 해보세요.
작년에 재작년에
아니, 저는 그게 걱정이 아니라 어머니한테 괜찮으시겠어요?
네.
그건 어머니가 좀 생각하신다.
아유, 트로트.
아따.
전화 안 받으셔. 지금 방송 나오신, 하는데, 촬영하는데, 그 고구마 요리를 좀 부탁을 좀 드리려고요.
어머니가 평소에 드시는 고구마 요리 저희한테 몇 개만 가르쳐 주시면 돼요, 어머니. 네, 여기 또 아주 미모의 여가수가 한 명 갑니다.
아유, 참.
어머니 요리 잘해주시면요, 노래를 그냥 쫙쫙 뽑아드릴지도 몰라요.
<laughs> 어머니, 저희 가도 괜찮을까요?
아, 손두부를 하고 계신다고?
예. 아.
아, 순두부 맛있겠지.
이야, 손두부.
희한하네 뭐.
금방 가겠습니다, 어머니.
아니, 갔다 와가 와서 두부를 얻어먹지.
들으셨어요? 전 못 알아들었는데 그냥 네 했어요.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지나는 사람들 같이 저 멀리 가는 걸 보네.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
얼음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벗긴 꽃들과.
아, 이분이신 것 같으네. 고구마.
어머님!
아까 좀 전에 저희 통화 드렸던. 야, 근데 고구마가 너무 실해요.
그러니까요.
색깔이.
예뻐.
와, 근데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어머니?
지금 고구마 깎고 있잖아.
아, 뭐 하시게요?
고구마 깍두기 좀 하고.
예.
에?
고구마 깍두기요?
고구마 깍두기.
깍두기요?
아, 진짜요? 고구마 깍두기를 하신다고?
고구마를 어떻게 깍두기를 하죠?
썰어서 버물러 가지고
버무려가지고.
응.
삼삼하게 해가지고 대부분 금방 먹는 거로 된다.
아, 그럼 겉절이 하듯이
아.
그렇게 거쳐가지고 이렇게 바로 먹.
바로 먹는 거구나. 김치처럼 숙성시키는 게 아니라요.
아니요, 숙성시켜야.
아.
자, 썰어 보셔요.
아, 근데 고구마가 색깔이 예쁘다.
요게 너무 기면 볼 모양이 없어. 짧아.
한마디 하시고 싶으신데 참으셔서 고마워.
아, 이 두께가 짧아야 된다.
그죠? 한 복으로.
어쩔 수가 없어.
이걸로.
아이고, 칼질 너무 잘하신다.
제가
직업이 요리사세요. 그래서 그래요.
얘 칼질을 못한다 그러면 난리 나요, 제가.
<laughs> 열심히 썰어 보시오.
<laughs>
지금 뭐 양옆에서 도마 소리를 들으니 기분이 좋소. 이참에 노래 한 곡 하실래요?
노래를?
어머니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시죠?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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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장난이 아니야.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진심인 거야.
진심인 거야.
그 볼에다 이렇게 넣고, 이제
응.
아.
깍두기를 무치면 되는 거잖아요.
응, 이래 묻지.
근데 보통 이 깍두기 담글 때 어머니, 일반적인 김치 양념만 해갖고 깍두기를 담궈야 돼요?
응.
아니면 다른 방법도 있어요?
또 맛이 좀 나그러 좀 약간 좀 넣어야 안 되겠나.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양념이에요, 어머니?
응, 많이.
이게
상상을 초월하네.
우리가 생각하는 김치 양념이 아니라 묵에 찍어 먹는 간장 위.
김치 양념하고는 전혀 무게 찍으면 그릇. 제가 볼 때는 단맛이 있어서 고구마가, 그리고 씹히는 맛이 있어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아우, 색깔도 예뻐. 참, 셰프님 다르시다. 저 같으면 그냥 한꺼번에 부어가지고 막 버무리셨습니다.
아니요, 지금 왜냐면 이게 또
숟가락으로 이렇게 소스 뿌리듯이 하셨어요. 무슨 레몬 드레싱 뿌리시, 세상에.
건더기 <laughs> 이렇게 이제 비비면 되는 거죠?
한두 굵고야 고춧가루 좀 더 들어가야 돼.
고춧가루 좀 더 넣고.
맛이 어때?
아니, 그냥 이 양념 자체가 맛있네요, 이거 되게.
그러니까 고구마 단맛이 살짝 올라오면서 딱 양념하고 촉촉하게 우러진 것이 짠맛도 있고 살짝 매운맛도 있고 끝맛에 참기름 향이 싹 올라오는 게, 이야.
네. 어머님도 하나 드셔보세요. 간 맞다고 느끼시는지.
아우, 너무 맛있다.
그죠?
너무 맛있다.
제가 잘못 쳐서 그래요. <laughs> 근데 뭐 그렇다고 어머니 저희 보고 이거 깍두기 하나 먹으라고 이렇게 부르신 건 아니실 거 아니에요?
다른 거 있으시죠?
비장의 무기.
묵이 또 있지?
네?
묵?
고구마 묵이 있지? 고구마 묵이 있지?
고구마 묵이요?
응.
고구마로 묵을 쑤신다고요?
고구마를 가지고,
응.
고구마를 넣는다.
그 고구마를 이제 한 컵,
아.
넣고, 넣고, 넣고.
한 컵 요.
그러고 나서
약간 갈아가지고, 5분 정도 갈면 돼.
5분.
5분을 굉장히 곱게 갈아야 되는구나.
혹시 이러고 나서 채 걸러요, 어머니?
그래가 망사에 걸려요.
아, 한번 걸러요.
망사에 걸러요.
곱다.
아유, 잘 내려온다.
한꺼번에 다 보면
굉장히 빡빡하다.
이게 바로 고구마 묵이 됩니다.
Let's go out, get lit, get loose tonight. Yeah. Sing a song, get wrong, make it feel alright.
이게 고구마 전분인 거네요, 지금 이렇게.
그렇구나. 어머! 저는 묵 쑤는 거를 실제로 처음 해봐요. 아니, 이거 끓이시는 동안에도요, 그 남은 물을 조금씩 더 넣으셔서 농도 조절을 하셨대요.
무게 정도를 봐가면서, 아, 그렇게 한다.
그리고 두 번째 팁 저 봤어요.
뭐?
불의 세기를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 센 불로 계속 간다.
아, 진짜?
네, 제가 막 너무 빨리 굽길래,
아, 그러니까 끓으면 끓으면 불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그 불을 두되, 그냥 결론은 그냥 딱 사람이 달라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계속. 그러니까요.
그죠, 어머니?
계속 저으면서,
꼼짝도 말아야 되는 거예요, 꼼짝도?
우와.
자, 이렇게 부은 뒤에 그냥
식혀야지.
그냥 이대로.
그냥 그대로 여더래.
아, 이대로
얼마나 있으면 다 돼요, 어머니?
그래도 씻는 거는 꺼지는 한 시간 반.
시간 반, 1시간 반, 2시간.
한 시간 반.
어머니, 감사드려요. 사실 그냥 그 생각조차 못한 거예요. 고구마를 가지고 묵을 쓴다는 생각조차를 아예 못했기 때문에 그 힘에서 제가 오늘 어머니에게 음식을 두 가지 배웠기 때문에 제가 음식을 한 가지를 해서 오늘 대접을 해드리고 싶은데 괜찮으시겠죠?
저도 생각도 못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유, 어머니 안녕하세요. 두유 있으세요? 아유, 두유. 예, 뭐 있는 걸로 해야지. 뭐 찬밥 도움밥 가리겠습니까? 아, 사과 혹시 있으세요? 그리고 양파. 여기 보면은, 예, 이건 콩고. <laughs> 정말 다 뒤졌어요. 다 뒤져갖고 딱 무엇을 해드릴까 했는데, 아, 이 요리는 안 드셔보실 것 같다.
오늘의 요리의 이름은?
고구마 스프가 되겠습니다.
헉! 무슨 고구마 칩 썰듯이 굉장히 얇게 써셨어요.
살짝 볶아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오묘하겠네요.
아주 오묘하게 나올 것 같은데. 만약에 우유를 쓰시게 될 경우에는 단맛이 나는 무언가를 넣어주셔야 돼요. 물엿이 됐던 꿀이 됐던 시럽이 됐던 뭔가 넣어주셔야만 가능합니다.
시럽이 됐다. 전 고구마 습이라고 해서 고구마를 당연히 갈아서 넣을 줄 알았거든요.
요 뒤에 갑니다.
아.
네. 이렇게 갈고 걸러요. 똑같아요.
어머, 진짜 크루통 같아요.
너무 맛있죠?
아!
너무 맛있어.
음식에는 항상 어퍼컷이 있습니다. 권투로 얘기하면.
잽이 사과고요. 어퍼컷은 세이클로버. 마지막에 제가 딱 씹었는데 왔어요, 지금.
탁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갑자기 셰프님이 엄청 존경스러워 보여요.
아유, 무슨.
역시.
I took my troubles down to Madame Rue. You know that gypsy with the gold cap too. She's got a pad down on 34th and Vine, selling little bottles
생애 처음으로 맛보네요.
저도 지금 태어나 처음 봤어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살아있네. 음?
다른 묵이랑 100% 다른 건 단맛. 어머니도 한번 드셔보세요. 어머니 하신 거.
하우, 내가 해도 너무 맛있다.
어머니 오늘 진짜 맛있는 고구마 요리 감사합니다. 아까 어머니 애창곡 노래가 사랑은 아무나 하나였잖아요. <laughs> 고구마 묵은 아무나 하나, 고구마 묵은 아무나 하나. 딴딴딴딴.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주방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만들어 볼 요리는 고구마를 이용한 묵요리입니다. 우선은 고구마를 미리 얇게 썰어서 고구마를 과감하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고구마 양의 3분의 2 정도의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곱게 갈아주신 뒤에요. 그 다음에 고운 체에다가 곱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완벽하게 고운 묵이 쑤어질 수 있을 때, 농도가 나올 수 있을 때까지 저어서 알갱이가 있으면 씹히는 식감이 굉장히 불쾌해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걸러주시면 됩니다. 혹시 지금 보고 계신가요? 우리 복순 여사님 존경합니다. 제가 정말 많은 요리를 배우고 왔습니다. 이번에. 자, 아부는 이쯤에서 <laughs> 그만하고요. 내려진 뒤에 한 1시간 정도 두고 나니까요. 제가 시간 관계상 미리 조금 먼저 준비를 해 두었는데요. 요렇게 되더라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전분이 밑으로 가라앉아 있고요. 같이 함께 갈았던 물, 수분이 지금 부유물처럼 위에 이렇게 떠 있는 상태입니다. 우선 먼저 개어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어느 정도 이 전분이 풀려지면 묵을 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번에 묵과 함께 곁들여질 소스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섞어주시면 소스가 매콤하면서도 고소한 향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태리 요리에서 말할 때 페스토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일과 잣과 마늘이 들어가는데요. 여기에서 보통 바질이라든가 시금치를 넣고 만드는데 저는 깻잎을 넣고 지극히 한국적인 재료만을 사용해서 우리나라의 페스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적으로는 걸쭉하다가 싶은 이제 소스가 만들어집니다. 이태리 스타일의 요리입니다만 들어간 식재료는 지극히 한국적인 재료입니다.
이제 묵을 쑤어주기 시작을 합니다. 복순 여사님의 노하우, 절대 불을 약하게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냥 소위 얘기해서 딱 달라붙어서 계속 저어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서서히 응고가 되면서, 오, 역시 한국의 고구마는 전분의 힘도 강합니다, 여러분. 거의 뭐 호박죽처럼 조금은 둔탁합니다만 정말 고구마의 고소한 맛이 녹여져 있다는 것이 눈에 바로 보입니다. 너무 요리가 간단한 것이요. 사실 만드는 데는 10분 동안 정말 너무너무 땀을 흘리면서 요리를 했습니다만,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딱 넣어주시고 1시간 정도만 있으면요, 묵이 완성입니다. 어떻게 완성이 되냐 궁금하시죠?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지금 그냥 탱글탱글한 고구마 묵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에드워드 권의 미스 코리아, 항상 한국에 있는 재료만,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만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또 다른 미각의 세계로 안내해드립니다. 에드워드 권의 미스 코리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